아, 지금 지안재를 자전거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아, 도착했습니다. 아, 배터리가 다 돼서 이제 자전거를 놓고 갑니다.
앞전 사진 찍어. 가지가지 합니다. 놓고 한다고요?
아, 자전거를 놓고 간다고요. 자, 여기는 지리산 오도재 중앙.
너 가, 놓고 한다.
여기에 자전거를 놓고 갑니다. 배터리가 다 돼서 지금은 열 시 이십팔 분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파이팅! 아, 여기는 오도치.
정말 기가 막힌데?
어, 저기 위에 보이네요. 아, 집 많이 났네요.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아,
어, 여기 봐, 여기.
중간중간에 아, 좋네요.
색깔이야.
저 밑으로는 시내들이 보이고 산도 보이고. 아. 와, 올라가다가 지금 어마어마한 산딸기. 야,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 아, 우와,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 우와, 아, 보이시나요? 야, 오, 와, 아, 야, 다 와갑니다. 이제 여기서 오, 오도치라는 곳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삼봉산으로 연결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음, 슝슝슝슝. 짜잔 짜잔. 와, 어마어마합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여기가 걸어온 길이네요.
이제 오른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함양, 팔경, 팔품, 팔미, 팔경, 와, 팔품, 팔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오도재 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삼봉산 삼 점 칠 킬로미터 가면 됩니다. 아, 다시 일로 내려와야 됩니다. 우리는 어, 이게 제일관문에서 삼봉산 삼 점 구 킬로미터, 아까 삼 점 칠 킬로미터였는데요. <laughs> 가보겠습니다. 와, 어마어마합니다. 또 산을 또 올라가고 있는데, 자, 이곳은 소금숲길이랍니다. 소금숲길. 지금 오도재 쪽에서 왔고요.
물 몇 개를 갖고 왔어?
우리는 삼봉산으로 가겠습니다. 돌산으로 가네요. 아, 오도봉 천 미터 넘는 고지로 왔습니다.
저 옆에가 삼십오 같이
아, 네, 아, 이쪽으로 더 가면은 이제 일 점 오 킬로미터 더 가면 삼봉산이지만, 아, 오늘은 여기서 돌아가는 걸로. 아쉽다. 뷰가 안 보여서 살짝 아쉽네요. 네. 아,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이게 어떤 동물이 또 오는지 중간중간에 많이 보입니다. 아, 내리막길 조심조심 조심조심. 어우, 예, 뭐야 되겠네요. 조심하게. 이제 오도치 거의 다 왔습니다.
쭉 갑니다. 슉슉슉 갑니다. 아, 또다시 내려가야죠. 저 멀리 함양 땅이 보이고요. 저로 가야죠. 또 자전거 타고. 멋지네요. 열심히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제 오도치에 다 왔습니다. 많이 신났어요.
찍을 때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가만히 찍어도 되는데 가만히 있지 않네.
그럼요.
와, 여기 겁나 많이 붙어있네, 자기야.
뭐가요?
여기.
그렇죠. 아주 핸드폰이 잘 터질 거예요.
다음에 이렇게 반가울 수가.
고생했어요.